네, 반갑습니다. 백오십삼 회차 프로토 승부식 오늘 경기 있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어, 분데스리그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. 바이에른 뮌헨. 저희가 오늘 봤는데 이게 배당을 따져보니까 바이에른 뮌헨이 삼 대 영으로 이겼을 때 배당을 그대로 갖다 놨더라고요. 이렇게 이게 삼 대 영으로 이겼을 때 배당 그대로 갖다 놓은 겁니다. 그래서 일 점 제가 갖고 있는 걸 쳐봐도 이게 지금 핸승으로 나오는데, 근데 라이프치히가 그렇게, 근데 지금 걱정이 되는 게 하나가 바이에른 뮌헨이 지금 부상자가 너무 많거든요. 자, 보시면 사 대 영입니다. 분데스리가에서도 핸승 하나 나왔고. 그래서 음, 저희 이거 배팅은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거 과감하게 한번 가져가 볼게요. 어, 분데스리그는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. 분데스리그 이거 한 경기. 자, 그 다음에 라리가부터 한번 볼게요. 지로나 일 점 삼이. 여기서 보죠. 자, 일 점 삼이 한번 보겠습니다. 십육 대 칠이네요. 라리가 안에서도 핸승 하나, 무 하나. 전체적인 흐름이 약정, 약정배도 아니고 정배니까, 음, 저 이거 한번 그냥 단통 하나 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 일 점 사구 이하 똥배라서 굳이 가고 싶진 않지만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 가도 양빵을 치고 가더라도 몇 퍼센트 못 먹는 건데, 제가 요거 분석해 놓은 게 계속 봤거든요. 음, 저는 그러면 요 두 개 가겠습니다. 요거 두 개. 요거 두 개. 라리가는 요거 그렇게 할게요. 자, 다음에 세리에 이거 한 경기. 엘라스하고 에이씨밀란 일 점 오일 한번 볼게요.
세리에 한번 보죠. 전체적인 흐름은 십구 대 십팔이네요. 그 다음에 세리에서는 삼 대 이입니다. 약정배인데 다 음, 에이씨 밀란, 그쵸? 약정배의 힘을 보고, 그러면 음, 엘라스 에이씨 밀란, 어, 저 요거 두 개 보겠습니다. 요거 두 개. 요거 두 개. 이렇게 볼게요. 음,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이 드는데, 아무튼 이거 두 개 보겠습니다. 저는 제 표대로 십구 대 십팔인데 세리에서도 핸승이라고 하니까 이거 같은데, 무도 많거든요. 핸승 다음에 많은 게 햄무라서 무햄무 느낌도 나지만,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겠습니다. 햄무, 무, 음, 아, 정정할게요. 저 요거 두 개 보고 요건 보험 쳐야 될 것 같아요. 요거 두 개 보고 요거 보험 칠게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보겠습니다. 세리에 이거 한 경기, 그다음에 네덜란드 발베크하고 즈볼러, 배당 변경 있죠. 또 이 점 일팔에서 한번 보죠. 천천히. 이 점 일팔에서 자, 이제 표시 안 해도 여러분들 보실 줄 아시죠? 한번 볼게요. 자, 첫 배당 구 대 십오. 자, 엘에디비 역배 하나 나왔던 겁니다. 지금 역배라고 알려주는 거예요. 이 배당. 그쵸? 그럼 한번 볼게요. 이 점 일팔에서 이 점 이일로 바뀌었습니다. 한번 볼게요. 십사 대 이십일이고 네덜란드, 아, 리그 안에서는 삼 대 이네요. 십사 대 이십인데 약전배라 음, 무의 기운이 더 있다. 이건 요대로 빠지고 있는데, 그럼 저 케이토토 반대로 가서 저번에 한번 부러졌죠. 라리가 한 경기. 그래서 저는 케이토토 하고 반대로 갑니다. 저 요거 두 개 볼게요. 요거 두 개. 저 이렇게 보겠습니다. 엘에디비 그 다음에 어, 이렇게 해서 총 짚어드렸는데, 한번 오늘 결과 어떻게 나오는지 지켜보고 분석 영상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이 십이월 달이 원하는 대로 잘 들어오지 않는 달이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소액 베팅 하시고 무리해서 많이 하지 마시고요. 좀 재미로 즐길 수 있겠다라는 정도의 돈만 어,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또 연구해서 내일부터 있을 경기 또 연구해서 여러분한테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